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육이 십일월 관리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씩 나눠볼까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오늘 물을 줬습니다. 다육이 단풍을 더 보고 싶다 그러면 건조하게 키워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단풍보다는 건강하게 풍성한 얼굴을 만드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오늘 전체적으로 물을 이렇게 시원하게 줬습니다. 지난주까지만 해도 다육이들 얼굴이 그렇게 화려하게 단풍이 들어가지 않아 가지고 올해는 여름이 더워가지고 다육이들이 그렇게 곱지 않나 보다 라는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도 기온차가 나기 시작하니까 이렇게 예쁜 얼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 뒤쪽에 있는 라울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어, 연두색 얼굴이 더 강했는데 이렇게 예쁜 알록달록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앞쪽에 있는 춥스 같은 경우도 예쁜 붉은색 얼굴로 이렇게 변신을 해주고 있습니다. 저 뒤쪽에 있는 라울인제나 어, 누다, 누다 같은 품종들 같은 경우는 워낙 이 단풍이 잘 드는 그런 품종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예쁜 얼굴을 빠르게 보여주고 있고요. 저 뒤쪽에 그 눈꽃 같은 경우도 제가 한 이 주 전 영상에서 하엽 정리를 하면서, 어, 물을 듬뿍 주고 나서 뿌리가 조금씩 움직이고 있다라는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 이렇게 잎끝이 붉어지면서 예쁜 색감으로 옷을 갈아입는 모습을 이렇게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된 이런 멀로나 라우린제 철화 같은 그런 품종들 같은 경우는 이 뿌리가 저, 뿌리가 성장을 하고 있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예쁘게 단풍이 들기보다는 어, 조금씩 성장을 하는, 잎이 통통해지는 그런 가을이 될 거고요. 이 뒤쪽에 있는 두들레아 같은 경우가 이제 조금씩 잠에서 깨면서 통통해지는 얼굴을 보여줄 겁니다. 이 가을이 오는 것을 가장 먼저 알리는 품종이 파키피덤이라는 품종이고요. 파, 파키피덤 같은 경우는 잎이 동글동글하면서 잎이 통통해 가지고 아마 하얀색 백분을 좋아하는, 어, 분들이라 그러면 이 파키피덤도 겨울에 키우기가 아주 좋은 그런 대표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기온차가 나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음, 색이 변하는 품종들 같은 경우는 국민다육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국민다육이 같은 경우는 잎이 얇고 잎이 긴 그런 품종 위주로 해가지고 더 빠르게 단풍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잎이 통통한 얼굴, 그리고 잎이 두꺼운 얼굴로 해가지고, 음, 변신을 하는데, 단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된 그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어, 예쁜, 어, 고운 얼굴보다는 통통해지는, 잎이 펴지는 그런 얼굴을 보여줄 겁니다. 그리고 나이가 있는, 어, 줄기가 목질화가 돼가지고 전체적으로, 음, 성장이 더딘 그런 품종들 같은 경우는 더 화려한 색감으로 단풍이 들어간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십일월은 참, 어, 다육이가 예뻐지는 그런 모습을 보는 재미도 솔솔합니다. 그러나 십일월부터는 화분 배치 부분이 중요한 부분인데요. 다육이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냉해에 강한 그런 품종이긴 하지만 중간중간 냉해에 약한 그런 품종들이 있는데, 보통은 잎이 두꺼운 그런 품종들 같은 경우는 어, 겨울을 잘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잎이 얇은 그런 품종들 같은 경우는 어, 겨울을 이겨내는데 좀 힘들어하기 때문에 이런 이 박하장 같은 잎이 얇고 긴 그런 품종들 같은 경우는 냉해에 약하기 때문에 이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창가에서 떨어뜨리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요즘 다육이 키우는 분들이 많지 않아서 어, 베란다 걸이대를 주로 사용하지 않고 베란다 안에서 그냥 키우는 분들이 많은데, 이 가을에는 가을 햇살이 아주 중요합니다. 단풍이 들어가는 그런, 어, 부분 중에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햇살의 영향이 많기 때문에, 어, 십일월 중순까지 첫 서리가 내리기까지는 햇빛을 많이 보여주고, 어, 창문을 열어 가지고, 어, 기온차가 많이 나게 해주는 게, 아, 십일월에 가장 중요하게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자리 배치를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기온이 그렇게, 어, 낮지 않기 때문에 영상 오 도 이하로 떨어지기까지 기다렸다가 햇살이 잘 드는 베란다에 화분 위치를, 화분을 배치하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건조한 계절이 옵니다. 건조한 계절이 오면 다육이 같은 경우는 깍지벌레가 잘 생기기 때문에 이 바깥에서 키우고 있는 분들이라 그러면, 어, 살균제와 살충제는 조금 쳐서, 어, 안으로 들이는데, 보통 한번 치게 되면, 어, 다 박멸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이 깍지벌레라는 놈이 아주 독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어, 약을 바꿔가지고 총 삼 회 정도 쳐주고, 그러고도 이 진정이 안 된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어, 분갈이를 새로 해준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백분이 있는 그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어, 습도가 높고 날씨가 추우면 곰팡이병이 잘 옵니다. 이런 방울복랑금 무지 같은 경우는 그나마 덜한데, 지금 파키피덤이나 이렇게 뽀얀 백분이, 레드온비치나 이 파키피덤 같은 그런 품종들 같은 경우는, 어, 공기 중 습도가 높거나 기온이 낮아지면 수분이 멈-, 수분이 빠르게 마르지 않아 가지고 이 사이에 물이 고이면서, 어, 곰팡이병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겨울이 오기 전에, 어, 살균제를 한 번씩 쳐가지고, 어, 예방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구월부터 물 주기를 시작했을 텐데요. 아, 아직까지 물을 주었는데도 잎이 통통하지 않는 그런 다육이가 있다 그러면 그런 다육이 같은 경우는, 어, 절대 물을 재차, 이 차 관수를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뿌리가 좋지 못해서 겨우겨우 살고 있는 그런 품종들, 그런 다육이들이기 때문에 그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 갑자기 기온이 내려가면 결국은 아, 수관까지 문제가 생겨가지고 살릴 수 없기 때문에 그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아예 바싹 말리는 게 좋습니다. 바싹 말려가지고, 음, 뿌리가, 새 뿌리가 나는 시간을 만들어 주는 게 좋은데요.
그런 시간적인 부분은 대략 한, 음, 이 주 정도 굶겼다가 주는 게 가장 안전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분갈이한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어, 이제부터 새 뿌리가, 어, 어느 정도, 어, 자리를 잡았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단풍을 만들겠다고 굶기기보다는, 어, 저면관수를 해주는 게 가장 좋은데, 저처럼 이렇게 많이 키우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호스로 대략 한 삼십 분 정도 물을 뿌려준다 그러면, 어, 화분 속에 스며들면서 어느 정도 가을 성공적인 물주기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단풍이 드는 기본 전제 조건은 햇살이 많아야 되고 기온차가 많이 나야 되고, 그리고 화분 속에 뿌리가 꽉 차야지만 예쁜, 예쁘고 화려한 색감을 보여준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십일월은, 어, 시월과 다르게 그렇게 해줄 일이 많지는 않지만 살균제와 살충제는, 어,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한 번은 꼭 쳐주셔야 되고, 그리고 칼슘제를 한 번씩 쳐주시기 바랍니다. 칼슘제는, 어, 뿌리가 냉해 피해를 입는 것을 예방하기 때문에 칼슘제, 칼슘제 정도는 뿌려준다 그러면 십이월까지는 다육이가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예, 중간중간, 어, 물주기나 약을 쳐줄 때 이 다육이 생장점을 꼭 살피시기 바랍니다. 다육이 생장점에 검게 변하거나 너무 화려하게 변한다 그러면 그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무름병이 진행되고 있는 그런 상태라는 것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십일월 참 키우기 재밌는 계절입니다. 그리고 예쁘게 변해가는 그런 모습을 보는 그런 계절이기 때문에 다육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 그러면 아마 가장 행복한 그런 계절이지 않을까 합니다. 다육이는 서리가 내리기까지 바깥에서 키워도 되니까 너무 일찍 베란다 안으로 들이지 않는 게 좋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분갈이 같은 경우도, 어, 물만 주지 않는다 그러면 십일월 분갈이도 괜찮고요. 아, 가장 먼저 두들레 같은 경우는 이제부터 성장을 하는 그런 계절이기 때문에, 어, 분갈이를 하지 않았다 그러면 이 두들레 같은 품종들은 꼭 분갈이를 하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